우리 부산이 지금 쟁점이 되고 있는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지금 기장에 있는 고리 원전이 재가동 문제 때문에 지금 IAEA 관계자들이 와서 별 문제가 없어서 25년 정도 더 가동을 연장할 수 있다 이런 견해를 나타냈기 때문에 탈핵운동 하시는 분들이 지금 반대 성명을 내고 부산시에도 우려를 나타냈습니다. 그런데 기장이 있지만 경남도 다 이렇게 공간이 같기 때문에 경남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전 세계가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계기로 해서 에너지 정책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우리는 역으로 UAE, 아랍에미리트 연합에 지금 원전을 수출했다고 작년에 대대적으로 광고도 하고 정부가 홍보를 했는데 과연 이게 전 세계사적 흐름하고 좀 역으로 가고 있지 않아요? 물론 에너지 효율을 높여서 에너지를 절약하는 방식도 있지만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연료전지라든지 이런 새로운 산업을 통해서 많은 일자리와 고용을 늘릴 수 있는 거죠. 왕권에 반대되는 이 군주에 반대되는 게 공화국이죠. 주권이 국민에게 있는 게 공화국인데 우리나라에는 이제 몇 개 공화국이 있어요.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검찰공화국, 또 대기업들의 그런 불공정, 독점, 편법 증여, 이런 걸 어쨌든 상징해서 대기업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삼성을 우리가 삼성공화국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. 근데 서울 중앙과 지방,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와 불균형, 이걸 서울공화국이라고 하는데 공화국을 이따 붙이면 안 되는 건데 이상하게 공화국이 붙어야 될 때 안 붙고 지금 엉뚱하게 이 공화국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국무위원 했던 우리 참여정부에서 국가균형발전 지방분권을 강력하게 추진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때 그 반대 쪽에서 서울을 공동화하려고 했던 책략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지만 그렇게 되지 않으면 대한민국 미래가 없다고 본 거죠. 이 국가균형발전 지방분권법을 통해서 강력하게 균형정책을 취해도 서울이 갖는 매력이 있어요. 이 블랙홀입니다. 그러니까 서울로 계속 쏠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행정수도도 옮기고 핵심 도시를 통해서 공공기관도 지방으로 이전하고 이렇게 했는데 여전히 그렇게 안 되고 지금은 이제 지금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이명박 대통령 정부에서는 수도권이 다 잘 되면 이렇게 낙수효과가 있어가 잘 된다 이런 논리를 펴는데 저는 동의하고 있지 않고요. 이 수도권의 인구 절반이 있잖아요. 대기업 본사, 대학 모든 게 우리는 서울에 있습니다. 유명한 전북대 강준만 교수는 내부 식민지론을 이야기했어요.
대한민국 서울공화국이고 지방은 서울의 식민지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고, 전대를 해서 이렇게 굳이 물으시니까 다른 대선 주자님들이 다 훌륭하시죠. 다 자기 분야에서 최선을 다한 분이고 또 그만큼 인정을 받는 분들인데, 굳이 뭐 비교를 하라고 한다면 저는 제 살아온 삶의 궤적이 좀 지금 다른 대선 주자들하고는 좀 다르게 살아왔습니다. 그렇게 보면 이제 우리 한국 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사회적 경제적 약자들하고 정서적 교감이랄까 그런 분들의 삶의 입장에서 쭉 해왔고 했기 때문에 어쨌든 한국 사회에서 가장 지금 양극화라든지 우리 한국 사회의 어려운 사람들의 입장을 가장 잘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정서나 입장을 갖고 있는 게 다른 대선 주자들보다 좀 제가 강점이 있는 거 아닌가. 저는 역사적으로 볼 때 굉장히 훌륭한 업적을 남긴 군주들 있잖아요. 왕은 두 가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. 하나는 상당하게 재임 기간이 확보됐다는 겁니다. 세종대왕 32년을 집권을 했고 정조대왕 21년 정도를 집권을 했는데요. 이 상당한 물리적 시간이 보장돼야 하고 또 그 왕들이 굉장히 훌륭한 스승, 요즘 말로 멘토가 잘 구성되어 있는 왕들이 군주들이 성공을 했거든요. 그걸 이제 현대적으로 적용을 하면 지금은 우리 이제 헌법의 권력구조 5년 단임이잖아요. 그래서 5년 만에 이렇게 바뀌는데 그 전임 노무현 대통령이 5년 집권하고 이제 어쨌든 국정에 대한 그 평가를 받고 이렇게 이명박 정부 쪽으로 넘어갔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은 5년마다 바뀌지만 한 당이 계속해서 한 10년, 15년 정도 집권을 해야 그 당이 갖고 있는 비전이랄까 정강정책에 기초해서 한국 사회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주장하는 게 당정 일체를 주장하는데, 당정이 일체감을 갖고 국정을 공동으로 운영하고 책임을 지는 당정 일체 시스템으로 가야지, 한국 역대 대통령들이 대통령 되고 나면 당이나 국회 간섭 안 받고 적당히 좀 잘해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더라고요. 그런 마음을 먹는 순간 그 정부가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게 지금 증명이 됐잖아요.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한 사람이 그런 좋은 생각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노무현 대통령 정책을 떠받들고 있는 고공단, 고위공무원단, 1급에서 3급의 고위공무원이라든지 장차관이라든지 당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그 집단의 그 성격이 매우 중요합니다. 대통령하고 철학과 가치를 같이 하는 사람들을 짜줘야 되는데 미리 사람이 준비되지 않으면 사실은 기능은 뛰어난데 그런 그 전문적인 능력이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하는 거, 누구를 위한 게 빠져버리면 이제 그렇게 정책이 되는 거죠. 통합하고 융합하고 연대하고 이런 시대니까 종합고등학교 출신이 가장 적합하긴 하겠습니다.
특강을 마치도록 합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